자, 오늘 해볼 게임은 웬 젓가락질 개런이라는 똥게임입니다. 유튜브에서 봐보니까 항아리 게임 비슷한 똥게임처럼 보여가지고 이번에 이걸로 해보려고 합니다. 삼 초 룰. 아니, 삼 초 룰은 이게 삼 초 룰이 게임 시스템으로 있는 게 존나 웃기네. 삼 초 룰은 국룰이지. 삼 초 룰은 해야지.
여기 두부를 준비해 두었습니다.
오.
빈 접시로 두부를 옮겨보세요.
아, 어? 두부를 아, 이렇게 이렇게 딱 이렇게 잡고, 그렇지. 여기서 잡은 다음에 어, 삼 초를 삼, 삼 초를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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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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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이거 젓가락질 아님. 젓가락질 이렇게 어려울 리가 없음. 아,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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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안 돼. 삼 초를 안 돼. 아, 잠깐만. 아, 좀. 아, 됐다. 하고, 잡, 아우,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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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됐다. 그리고 이걸 이제 이 층, 이 층 쌓아야 된다는 거잖아. 아, 아니, 그 두부를 담으라며요. 이게 또 너무 세게 잡으면 안 되네. 제발.
Nope.
와, 씨, 이런 똥게임은 또 처음이네. 아, 올리고. 아니, 이게 두부라며. 오케이. 오케이. 하나 했어, 하나 했어. 좀만 더, 좀만 더 세게 잡고. 됐다. 와. 와, 씨, 이런 똥게임 또 처음이네.
젓가락을 사용하는 문화권에는 젓가락으로 콩을 집어 옮기는 놀이가 있습니다.
와. 콩 맞아요? 콩 아니잖아요, 저거. 자기 알아서 움직이는데 저게 어떻게 콩이야.
콩이 담긴 접시와
아니, 이거 콩이 벌리고, 충분히 벌리고. 콩 잡아. 콩 잡아.
Nope.
어림없는 소리.
콩 잡아. 난 너를 잡을 거야. 아니, 이거 콩이 이렇게 굴러 다닐 리가 없, 없어요. 이, 이거, 이거 콩 아니야.
아이씨, 저건 또 뭐야. 아오. 오! 잡았다. 잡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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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다. 아, 됐다.
이 게임의 나레이션 내용은 대부분
쌀이요? 쌀이요?
고대 중국으로 여겨지고 있습니다.
에? 네?
그로 인해 젓가락의 사용은 곡식 위주의 음식 문화와 함께 발전하고 전파되어 왔는데,
네? 아니, 잠깐만요. 네? 야, 잠깐만. 야, 이거는, 이거는 억까잖아. 야, 잠깐만. 아니, 야, 잠, 아니, 저거는 대체 뭔 짓을 하면 저렇게 되는 건데. 쌀밥을 그리고 어떻게 옮겨 담아야 돼? 아, 아, 이렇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니! 아니! 어째서! 어째서! 빨리 잡아, 빨리 잡아, 빨리 잡아, 빨리 잡아. 더 꽂고 젓가락을 좀 내리고 이거를. 됐어, 잡았어. 빨리, 빨리 옮겨. 아! 오! 야! 버그! 버그 때문에 해결됐다. 나이스. 네?
이번에는 밀가루로 만들어지는 음식, 대표적인 밀가루 음식에는 국수와 만두가 있죠.
소스에 찍으라고요? 만두를요? 지금 이, 이 엿 같은 조작감에서요? 진짜예요? 잠깐만. 아, 잠깐, 야, 이게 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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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마, 야, 에?
미끄러지고 있어.
야, 얘들 건드리지도 않았다. 근데 왜 갑자기? 아, 제발 진짜. 아니, 씨발, 얘 왜 애들 단체로 밀려나가. 아, 아, 너만이라, 너만이라도 살아, 살아줘. 이끼르, 이끼. 일단 저 닭은 최대한 건드리지 말자. 저거는 건드리면 진짜 완전 이상하게 되고, 만, 만두를, 만두를 잡았어.
난 여기서 빠져나가야 되겠어.
만두.
난 여기서 빠져나가야 되겠어.
아니, 얘들아, 이게 어째서, 아니, 진짜로 어째서? 왜 너네들 갑자기 민족 대이동을. 아! 제발! 아! 제발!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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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하나 살았다. 너 하나 살았다. 너, 너가 내 희망이다. 너가 내 마지막 희망이다. 잠깐만. 아, 제발! 제발 살아줘! 어떻게 하라는 거야? 일단은 전략을 세우자. 일단 만두가 움직일 공간이 있어야 되니까 닭은 치워. 닭 저리가. 오케이, 닭 치웠고. 그런 다음에 아니, 아니 뭔, 아니 뭔 그릇을 얼음으로 만들어놨냐? 어허허허 어허허허 어허허 씨발 진짜. 어디 가준거? 러시아 말라시아 말정하자 좀 말라자야야 짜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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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와 땡땡 아, 미치겠다. 야, 이 게임 하라고 만든 거 맞아? 야, 그릇도 가능하면 옮기자 이거를. 응, 안 옮겨져. 씨발. 잡는 거 마냥. 어, 오케이, 일단 여기 하나 옮겼다. 어, 오케이, 일단 여기 하나 옮겼어. 다시 신중하게 잡고. 제발 제발. 신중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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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고 빨리 옮겨. 그렇지. 나머지 한 개, 나머지 한 개. 친구야, 넌 나랑 한번 소스까지 도전을 해보자.
찍고 천천히. 오케이. 어, 오케이. 바닥에 안 떨어뜨렸어. 그다음에 천천히 천천히. 제발 제발 친구야, 넌 할 수 있어. 넌 할 수 있어. 아, 나이스. 와, 야, 게임이 좀 허술해서 다행이다. 아니, 저건 저거는 왜 또 시작하자마자 야, 어디가!
일본은 튀김 요리로 유명하죠. 깨끓어오르는 기름 속에서 다 익은 튀김을 건져내는데도 유용한 도구입니다.
야, 어디가! 가지, 가면 안 돼! 어디가! 안 돼! 가지마! 안 돼! 아니, 아니. 적어도 그릇 자체는 가만히 있어야죠. 저게 왜 저기 있는 건데. 아니, 이건 왜 또 이렇게 움직, 움직여, 다들. 야, 어디 갔어, 하나? 야, 몇 개 넣어야 돼, 저거? 에? 아니.